개인 과외를 하고 싶어졌습니다. 개인 과외를 하려면 개인 과외 교습자 신고를 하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교육청에 가 개인 과외 교습자 신고에 필요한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교육청에서 전화가 옵니다. 교육청에서 두 가지를 지적했습니다. 먼저는 과외 금액이 상한선을 크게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사는 장소에서는 개인 과외 교습자로 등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과외 금액에 대한 이야기부터 해보지요. 지역마다 교습비의 상한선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자본주의 사회에서 국가가 교습비를 통제하는 것이 정녕 옳습니까? 때로는 가격을 통제할 필요가 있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개인 과외 교습비에 대해 상한선을 둬야 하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가격 통제는 실패로 끝날 때가 많습니다. 18세기 말 프랑스에서는 우유 가격을 반값으로 하려다 우유 가격이 10배 올랐습니다. 1969년 한국에서는 쌀 가격이 폭등하여 쌀 가격에 대한 통제령을 내렸으나 통제령을 비웃듯 쌀 가격은 여전히 올랐습니다. 겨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폭등하는 부동산 가격 잡겠다고 별짓을 다 하다 결국 실패했습니다. 가격 통제가 역효과를 낳는 사례는 부지기수인데 대체 왜 국가가 교습비를 통제하는지 의문입니다. 교습비를 통제해야 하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더 나아가 교습비 상한선에 따라 교습비를 받는 개인 과외 교습자가 얼마나 될까도, 그러니까 교습비 상한선에 실효성이 있는지도 의문입니다. 이번에는 과외 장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개인 과외 교습자를 등록하러 갔을 때 개인 과외 교습 장소를 쓰라는 칸에 제가 사는 곳을 적었습니다. 저는 오피스텔에 살고 있습니다. 주거용입니다. 그런데 오피스텔에서는 과외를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과외를 아예 시작할 수 없냐고 교육청 관계자에게 물었고, 과외할 학생을 구하게 되면 그 학생 집을 과외 장소로 등록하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답변이 기가 막히더군요. 혹시라도 과외와 관련해서 교육청 같은 곳에서 중요한 공지를 보내면 본인이 아닌 본인의 고객이 먼저 확인할 수도 있는 상황이 있을지도 모를 일이고, 어쩌다 과외할 학생을 구했는데 그 학생도 오피스텔에 거주하면 개인 과외 교습자 등록이 아예 불가능하고, 이게 뭡니까? 그래도 전화 준 교육청 관계자도 법이 이런 식이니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는 거고, 괜히 이 사람에게 따져봤자 바뀔 것도 없고 애꿎은 사람에게 스트레스만 안겨주는 꼴이어서 불만사항을 토로하려다 그냥 말았습니다. 오피스텔에서 개인 과외 교습을 못하게 막은 이유에 대해 찾아보았습니다. 보니까 대부분 2004년의 기사더군요. 아니, 언제적 법을 지금까지 개정 없이 적용하고 있는 거냐. 아무튼 그 이유가 과외 교습자 신고만 하면 장소나 시설 규제 없이 고액 과외가 가능하다는 인식이 확산되었고, 그래서 급격히 늘고 있는 대형 오피스텔 과외방을 근절하기 위한 것이라는데 돈 많이 버는 게 그렇게 잘못됐습니까? 결국 교습비 통제가 주목적인 것 같은데 다시금 말하지만 교습비를 통제해야 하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가 싶습니다.
그리고 내 개인 과외 교습의 장소를 고를 자유는? 이것은 시민의 자유에 대한 과도한 침해 아닌지? 대한민국 사교육이 일으키는 부작용이 심하다는 것 인정합니다. 사교육비에 큰 돈이 든다는 것. 하지만 사교육에 자기 자식을 안 참여시키기에는 난감한 부분이 있다는 것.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것 인정합니다. 그러나 사교육이 낳는 문제를 줄이고자 하는 방법이 너무 잘못되지 않았나요? 가격이나 영업장소 등 국민의 자유를 제한할 상당한 이유가 있는지요? 사족으로 대한민국 교육에 문제가 많다는 것은 다들 인지하고 있습니다. 높으신 분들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교육에 대해 정부가 정책으로 뭔가를 시도하는 것은 늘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일관성이 결여되었어요. 정권 바뀔 때마다 정책의 방향이 바뀌어요. 교육은 백년지대계다 라고 말은 하지만 높으신 분들 정책 낼 때 장기적인 관점으로 교육을 대하는 걸 못 봤어요. 영상 전반적으로 사교육에 대해 옹호하는 입장을 펼쳐서 보기에 껄끄러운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사교육 종사자의 입장에서 생각해 줄 수 있을까 말해봅니다. 사교육을 억제하려는 노력은 언제나 있어왔고 사람들도 그에 호응했습니다. 사교육 억제를 용인한 사례? 지역마다 차이가 있지만 학원은 특정 시간 이후로 영업할 수가 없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조례에 의해 교습시간에 제한이 있거든요. 이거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 아님? 헌법에 위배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조례 때문에 2016년에 헌법재판소에 갔는데 합헌이라고 합니다. 학원 심야교습을 제한하면 학생들이 휴식과 수면을 취하거나 자습 능력을 키울 수 있고 사교육 과열로 인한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 증가 등과 같은 여러 피해를 완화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학교 교육의 충실화도 가져올 수 있다네요. 참고로 2009년에도 같은 문제로 헌법재판소에 갔는데 그때도 교습시간 제한이 합헌이었다네요. 학원 영업시간에 찬성을 하는 분도 반대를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아무튼 말하고자 하는 것은 사교육은 늘 억제의 대상이었고 지금도 사교육은 사교육이라서 법으로 제한을 받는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응, 내 이야기 아니야, 알바노 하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시 하나가 떠오르네요. 보고 갑시다. 다음은 당신의 자유가 침해될 차례일지도 모릅니다. 이상한 법 때문에 고통받은 김찬영 씨. 그런데 국회의원들은 법을 싸질러댑니다. 이 인간들은 자기들이 만든 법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알기는 할까요? 그리고 지그들이 만든 법안을 개정하기는 할까요? 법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무언가를 제한하는 역할을 합니다. 입법 건수가 많아진다? 그러면 국민들의 자유는 더더욱 제한된다고요. 국회의원들은 제발 법 좀 그만 싸지르고 필요한 법만 만들고 이미 만든 법안에 개정, 보완 작업 좀 합시다. 개인과외 교습법도 좀 개정해달라고요.
그리고 하나 더, 한국에는 이상한 제한사항이 많아요. 그리고 국민들은 이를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해외 영화와 미디어에 대한 검열, 성형 광고 금지, 비의료인의 문신 시술 행위 제한, 강제 징병 등이 있습니다. 하도 이상한 제한사항이 많아서 제한이라는 것에 큰 감흥이 없는 걸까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부디 제한사항이 새로이 추가된다고 할 때 정말 필요한지를 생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만들어진 제한사항은 쉽게 안 사라집니다. 셧다운제라는 악법을 폐지하는데 10년 걸렸습니다. 단통법, 도서정가제, HTTPS 차단, 망사용료 등 많은 이들이 사라지기를 바라지만 아직도 안 사라진 제한도 있고요. 해외 직구도 제한하려고 했는데 여론이 안 좋으니까 요즘에는 잠잠해진 편입니다. 너무나도 쉽게 무언가를 규제하는 것에 찬성하지는 말자고요.